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또 같이 풀어봐야 되죠. 오늘 여러분하고 같이 풀어볼 문제는 테러방지법입니다. 테러방지법 문제도 중요합니다. 먼저 테러방지법에서 이제 뭐가 있냐면 테러가 도대체 뭐냐 이거 테러가. 테러가 뭐냐에 대해서 뭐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국가, 지방자치단체, 그 다음에 외국정부, 국가, 지자체, 외국정부의 권한 행사를 방해하거나 또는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할 목적 또는 공중을 협박할 목적으로 하는 다음의 행위. 그래가지고 다음 행위가 이제 쭉 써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런 행위가 테러인데 이런 행위는 무슨 목적이라고요? 국가, 지자체, 외국 정부의 권한 행사를 방해하거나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할 목적이나 공중을 협박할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 이런 목적이 있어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개인에게 의무 없는 일을 하게 목적은 여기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국가나 지자체나 외국 정부한테 의무 없는 일을 하게 목적이면 들어가는데 여기서 개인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개인에게 의무 없는 일을 하게 목적으로 이런 행위를 한다고 이게 테러다 아니다? 아니겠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는 X입니다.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법에서 테러 단체는 유엔이 지정한 단체인 거 뭐 다 아실 거고요. 그리고 테러 위험, 여러분 테러 위험 인물은 뭐하고 비교하자? 외국인 테러 전투원과 비교하자 그랬죠. 그래서 이거는요, 테러 위험 인물입니까? 외국인 테러 전투원입니까? 외국인 테러 전투원입니다. 개념 정리 다시 하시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조심할 게 외국인 테러 전투원에서도 국적국이 아닌 국가의 테러 단체, 이거 하나 조심하시고, 그리고 내국인, 외국인까지입니다. 내국인, 외국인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정리하십시오. 됐죠, 여기서? 그 다음에 대테러 활동에 관한 정책의 중요 사항을 심의결하기 위해서 국가테러대책위원회를 두는데 위원장은 누가 됩니까? 위원장은 국무총리죠. 위원장은 국무총리가 됩니다. 국정원장이 아니고. 그 다음에 이 법에서는 테러 위험 인물이라고 판단되면 다 털어버릴 수 있죠. 다 털어버리는 건 누가 텁니까? 국정원장이 해야 된다예요. 할 수 있다요? 할 수 있다야. 그래서 추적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때 이 추적할 때는요, 사전 또는 사후에 국가테러대책위원회 위원장, 아까 국무총리였죠? 보고가 들어가야 돼. 이거는 맞습니다. 근데 이 부분 때문에 X예요, 추적은. 자, 그 다음에 관계기관장은요, 어떤 사람이 외국인 테러 전투원으로 출국하려고 한다고 의심이 들면, 의심이 드는 내국인, 외국인에 대해서는요, 일시 출국금지를, 우리나라에서 출국금지를 법무부 장관이 시키니까 법무부 장관한테 출국금지 좀 시켜주세요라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럼 법무부 장관이 출국금지 시키겠죠. 근데 시킬 때 기간은 며칠이다? 90일입니다. 90일. 이것 때문에 X. 그 다음에 관계기관장은 테러의 계획 또는 실행에 관한 사실을 관계기관에 신고하여 테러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게 하거나 테러에 가담 또는 지원한 사람을 신고하거나 체포한 사람한테는요, 보상금 지급할 수 있다죠. 할 수 있답니다. 한다가 아니고. 더 잘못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을 좀 조심하셔야 하는데, 여러분들 테러방지법 17조에 얘가 이제 17조에 있거든요. 여러분, 이거는 무슨 주의가 적용된다? 세계주의가 적용된다는 거 들어보셨죠? 근데 여기에도 이제 뭐가 있냐면 세 가지 범죄가 있거든요. 뭐가 있냐면 테러단체를 구성하거나 그리고 거기에 구성원으로 가입하면은 죄가 있습니다. 이게 1항이야, 1항. 1항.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사람에 따라 또 여러 가지 처벌이 달라집니다. 두 번째가 테러 자금임을 알면서도 자금을 조달, 알선 뭐 쭉 이렇게 나가는 행위예요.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여기처럼 테러단체 가입을 지원하거나 타인에게 가입을 권유선도, 이게 이제 여기 3항에 있습니다. 이렇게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이걸 왜 써놨냐면 이 중에서 이 1항과 2항 있죠. 1항, 2항은 미수와 예비 음모를 처벌해요. 근데 이 3번은 미수도 없고 예비 음모도 없습니다. 그럼 보세요. 테러단체 가입을 지원하거나 타인에게 가입을 권유 선동한 사람은 5년 징역이 맞거든요. 이건 뭐 의미가 없고. 근데 이 3번은 미수범 처벌해요, 안 해요? 안 해요. 그리고 예비 음모도 처벌해요, 안 해? 안 한다고요. 처벌. 이거 두 개는, 위에 두 개는요, 예비 음모, 미수 처벌합니다. 근데 마지막은 예비 음모도 미수도 없다. 그래서 이거는 잘못됐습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 있는 지문들은 다 잘못된 거 아시겠죠? 개인에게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할 목적으로 하는 건 테러가 아니다. 이거는 외국인 테러 전투원의 개념이다. 그리고 위원장은 국무총리다. 그리고 할 수 있다다. 그리고 출국금지는 90일이다. 그리고 지급할 수 있다다. 이거는 미수도 없고 예비의무도 없다 아시겠죠? 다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테러 방지법을 정리를 했습니다. 그렇죠? 자, 여러분들 오늘 남은 일정 화이팅 합시다. 우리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경찰학 공부할 시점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형사법 많이 하시던 거 조금씩 이렇게 옮겨 오시라고요. 경찰 공부 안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오늘 마무리하고요. 우리는 이제 내일이죠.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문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감기 조심하시고요. 내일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